봅시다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.
레노바 휴지인데 이거 이웃집 선물로 구매한 거거든요. 이게 파란 색깔 휴지인데 이렇게 원통형으로 담아져 있어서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앞에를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요거 밑집, 옆집, 아랫집 이렇게 세 가족에게 드릴 거고, 그리고 엽서도 썼습니다. 이거랑 같이 드릴 거예요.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엽서랑 애기 선물 받았습니다. 너무 귀엽다. 감사합니다. 음, 애기 선물. 싫어, 싫어. 불편함 일 단계. 알겠어, 이동하자. 배고플 때 주먹고기 먹어요. 생각 중. 밥 달라 할까? 말까? 밥을 달라 해 말라 해? 고민되네. 고민되는데? 어떡하지? 어떡할까요? 밥 먹기에는 약간 시간이 남았는데. <laughs> 아니야? 그런 말 하면 섭해? <laughs> 아니야. 알겠어.
어. 응, 빨리 갈게. 냠냠냠. 아기 예뻐. 아기 예뻐라. 음. 손을 꽉 쥐고 먹고 있죠? 아이고 잘 먹네. 아기 잘 먹어. 아기 잘 먹네. 엄마 보여요? 엄마? 엄마, 엄마, 맘마, 맘마. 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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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. 자. 아이고 귀여워. 애기가 배고플 때는 주먹이 져 있고 점점 풀린다더라고요. 아까 주먹에서 손이 풀렸어요. 배가 슬슬 부르고 있다. 어, 배가 많이 부르고 있는데? 그지? 아이고 귀여워. 이제 배가 부르신가 봐요. 이제 손이 펴지는 걸 보니까. 그죠? 아, 이게 빠는 게 애기들한테 엄청 힘이 든다고 하더라고요. 아구 귀여워. 볼살이 미쳤다. 분유, 분유라떼에 취하신 모습입니다. 초점을 잡아라. 취하셨죠? 입술도 빨개지시고 손이 너무 귀엽다. 트름을 시키겠습니다. 어? <laughs> 주먹 날리는 거야? 카메라 치우십시오. 안 돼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운데? 누가 이렇게 귀여운 표정 지으래. <laughs> 아니, 뭐야, 주먹. 주먹 뭐야? 주먹을 날리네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 <laughs> 갑자기 기절하셨어.
속눈썹이 그 사이에 많이 자랐네. 머리카락도 자라고 속눈썹도 자라고. 아빠 보면서 먹기.
아빠 보면서 먹기야? 엄마 보면서 먹는데? 둘 다 보면서 먹기?
응.
손 내려왔어 이제. 조금 마음에 들었다 이제.
응. 손 내려가면 이제 조금씩 만족스러운 거야.
응, 응, 응. 아직 그래도 주먹 쥐고 있어.
응. 주먹이 펴져야 돼.
응,
이 주먹이 조금씩 펴집니다.
응. 손 내려왔어. 손 다 내려왔다.
응. 어, 여기 오른손 조금 펴짐. 음. 응. 귀여워. 나눔 받아온 바운서. 밖에 좀 구경 많이 하세요. <laughs> 그지? 좋아한다.
어.
밖에 구경하니까. 너무 귀여워. 밖에 친구들이랑 얘기 많이 해. 귀여워. 들음합시다.
들어갑시다.
나와라.
손, 손, 손 봐, 손. 주먹, 주먹 보재기.
주먹 보재기. 왼쪽이 이겼어. <laughs>
음, 또 때도 안 되고 다 때도 없이 해리가 난 따로.
일 리터. 진짜 맛있어.
이게 시트입니다. 그냥 푹신한 시트가 좋아요. 근데 통풍 시트가 있는데 이것도 쓰네. 모르겠네. 음, 이거는 레인 커버인 것 같습니다. 레인 커버. 그리고 얘는 선 캐노피인가? 이게? 선 캐노피 같아요. 음, 지금은 이걸 쓸 것 같습니다. 완성된 모습. 부가부. 부가부 드래곤 플레이입니다. 이게
개원했어요.
이걸로 이렇게 되고, 이거 모기장 꼭 이렇게. 생각보다 바퀴가 크다. 보시면 앞바퀴가 디럭스만큼 큰 것 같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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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거는 빼줄까? 이렇게 좀 돌아갑시다. 짜자잔짜잔 짜자자자자자잔 짠짠짠 짠짠짠짠. 아빠한테 보내줘볼까? 이너 시트도 해야 되나?
귀여워. 다시 해봐, 다시. 사십구 일차 첫 외출. 그지? 우와. 김밥 사러 가자, 김밥. 응. 오늘의 수확. 이게 황치즈 맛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도 샀습니다. 아기가 울기 시작해가지고 다급해 지금. 네, 오늘 오십 일이에요. 오늘 오십 일이에요. 오십 일 축하해요. <laughs> 우는 거야, 웃는 거야? <laughs> 아이야. 오십 일차 한마디 하세요. 오십 일차에 먹는 분유 꿀맛인가요? 아이고 예뻐. <clears throat> 왜 안 자니? 잘 시간이에요. 주먹 불 끈지고 주먹 불 끈지고 잠을 안 자시네. 지금 거의 두 시간째 사투 중. 그지? 아이고. 하트야? 하트? 아! 아! 엄지를 찾아라. 지금 주먹고기 시즌이라 엄지를 찾고 있습니다, 지금. 네 손 여기 있다. 뭐야, 이거 하트야, 뭐야? 하트인데, 이거? 하트야, 그건. 오, 하트. 고마워. 나도 사랑해.
아빠 여기 있지. 아빠 모기. 아빠 여기 있지. 아빠 모기. 아빠 여기 있지. 되게 잘 쫓. 아빠 여기 있지. 아니, 그건 쫓아내는데. 핸드폰 본다.
아, 그래?
어.
안.
사진 촬영 힘듦. 오,
오, 오,
사진 촬영은 힘들어.
우리 해리 덕다운.
<laughs> 오.
많지? 안 움직여.
얼굴만 찌부됐네. 그지?
응.
그냥 이렇게 해서 놀자. 어머, 움직인다.
응.
움직인다. 그지?
뭐, 뭐 딸랑딸랑 할 수는 없나?
어? 이렇게 우리랑 같이 떠 있는 거야. 근데 움직이긴 한다.
그러니까.
다리 움직여!
우리 가까이 오니까 도망가는 거 아니야? 그냥?
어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그치?
조금 움직여.
응.
한 오 분만 하라고 하던데.
응.
몇 분 됐으려나, 지금?
지금 오,
This is what I say. I would cry, oh, baby. Oh, I would cry, oh, baby.